열심히하지마라. 진짜로 인생을 바꾸고 싶다면 죽도록 노력하지 말고 똑똑하게 움직여라. 대부분의 사람은 망하는 방식으로 성실하다. 아침 일찍 일어나고 야근하고 주말까지 반납한다. 그런데 이상하다. 그렇게 사는 사람들 중 부자가 되는 사람은 거의 없다. 왜일까? 노력이 부족해서가 아니다. 전부 같은 방식으로 움직이기 때문이다. 열심히 하는 사람은 문제를 힘으로 해결하려 한다. 시간을 갈아넣고 체력을 소모하고 버티는 걸 실력이라 착각한다. 하지만 똑똑하게 일하는 사람은 다르다. 그들은 묻는다. 이걸 꼭 내가 직접 해야 할까? 이걸 자동화할 방법은 없을까? 성과는 노력의 양이 아니라 영리함의 방향에서 나온다. 열 시간을 일해도 제자리인 사람이 있고 두 시간을 써도 판을 바꾸는 사람이 있다. 차이는 의지력이 아니다. 전략이다. 열심히 사는 건 위대하다. 하지만 열심히에만 취하지 말라. 오늘 당신에게 필요한 건 열심히가 아니라 영리하고 다르게 움직이는 전략이다.